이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새해 이렇게 또 주말에 젠틀맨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영화 정말 유쾌 통쾌 상쾌하니까 재밌게 보시고 또 올 한 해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권도훈 역할의 박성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제가 여기서 외모를 맡고 있긴 한데 죄송합니다. 웃길라 그랬는데 지훈아 미안하다. 그리고 저기 사인 좀 해줘라. 오빠 이제는 사인 좀 저렇게 맨 앞에. 어? 아우 좋아요. 울 엄마 사위는 주사위. 네, 아무튼 정초부터 이렇게 많은 사랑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이번에 제 주특기를 살려서 빌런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예, 시원하고 통쾌하게 깨지니까 재밌게 보시다.